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레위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시므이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모든 남은 족속도 각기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리라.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말씀은 온 땅 족속의 애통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온 땅 족속이란 1차적으로 이스라엘 전체를 가리키는 표현으로 볼 수 있는데, 여기 족속은 지파 또는 가문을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온 땅 족속이라는 표현을 혈통적 이스라엘로 제한하여 볼 수는 없습니다. 이는 영적 이스라엘로 하나님께서 택하신 모든 사람들을 지칭하는 것으로 확장하여 이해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온 땅 족속의 애통에 대하여 말하는 것은 먼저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회개가 만민 중 하나님께서 택하신 모든 사람들에게로 확산될 것을 나타낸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온 땅 족속이 애통하게 될 것을 말씀하시면서 그들이 족속별로 따로 애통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 말씀은 마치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회개하되 모두 흩어져서 따로따로 회개할 것임을 말씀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흩어져 따로 회개할 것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죄에 대한 회개가 철저하게 개인적으로 이루어져야 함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본문은 특별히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할 때 그 아내들도 따로 회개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심지어 부부 사이라 할지라도 회개는 철저하게 개인적인 것이 되어야 함을 말씀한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서 아내는 남편에게 부속된 존재로 여겼습니다. 즉, 개인으로서의 아내는 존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런 배경에서 아내들도 따로 애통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신 것은 회개가 얼마나 철저하게 개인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지를 잘 보여준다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교회는 공동체이며 교회 구성원들은 지체라 일컬어집니다. 그렇기에 실로 교회는 유기체와 같다 할 수 있으며 공동 운명체로서의 성격을 지닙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전교회 차원의 회개 운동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과거 사무엘 시대에 이스라엘이 타락하였을 때 사무엘은 미스바 대회개 운동을 일으켜 이스라엘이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였습니다. 이처럼 교회도 전교회 차원에서 회개 운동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회개 운동이 전교회 차원에서 이루어진다고 해도 회개 자체는 철저하게 개인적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각 개개인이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단독자로 서서 자신이 삶의 자리에서 저지른 구체적인 죄악을 철저히 슬퍼하고 고백하며 사죄를 간구해야 합니다. 이러한 개인적인 회개가 없이는 아무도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성도는 교회의 일원으로서 교회라는 공동체의 차원에서 하나님 앞에 섭니다. 하지만 성도는 또한 각 개개인이 단독자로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집단적인 것이 아니라 철저히 개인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구원은 교회에 속하였다는 사실로 인해서나 어떤 신앙이 좋은 사람의 아내나 남편 또는 자식이라는 사실로 인하여 얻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구원의 편승은 없습니다. 구원은 철저하게 하나님과의 일대일의 관계 속에서 얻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회개는 온전히 개인적인 것입니다. 각 개개인이 자신의 죄를 슬퍼하고 고백하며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아무도 다른 사람의 회개나 공동체 차원의 회개에 묻어가서 구원에 이르려는 어리석은 생각은 말아야 합니다. 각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은 진심으로 애통하는 사람에게만 사죄의 은총을 베풀어 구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1장 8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아멘.